이천십팔 년식 깔끔한 집입니다. 예술회관역이 구 분 거리이고요. 막힘없는 정남향 밝은 집입니다.
반갑습니다. 슈퍼맨 부동산입니다.
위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구월 서초등학교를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육 분 정도 걸립니다. 예술회관역도 걸어갈 수 있는데요. 이렇게 구 분 정도 걸립니다. 홈플러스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동인천중학교, 구월서초등학교, 인천고등학교, 제물포여중까지 학군이 굉장히 좋고요. 주변에 큰 공원이 있는 좋은 입지입니다. 보여드릴 집 앞에 나왔습니다. 대로변에서 한 블럭 안쪽입니다. 오늘 보실 집 이천십팔 년에 준공된 총 십 층 건물입니다. 기계식 주차장이 있고요. 일 층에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매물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구월동 육구이팔 구월동 하이팰리스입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에 준공되었고요. 총 십 층 건물 중 해당 층 오 층입니다. 매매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 나왔습니다. 주거용 오피스텔 등기이고요. 전용면적 오십칠 점 이육 제곱미터, 내부 실면적은 십칠 평 정도로 측정하였습니다. 방 셋, 주방, 거실, 화장실 한 곳, 베란다 한 곳의 구조이고요. 일 층과 기계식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며 엘리베이터 가동되는 건물입니다. 예술회관역 구 분 거리이고요. 현재 공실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보여드릴 집 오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신발장에 흑경이 부착되어 있고요. 신발장 하부 수납도 가능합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도 있네요. 이천십팔 년에 준공된 집이고요. 막힘없는 정남향 집입니다. 내부 실면적은 약 십칠 평, 방 셋, 주방, 거실, 화장실 한 곳, 베란다 한 곳의 구조입니다.
거실 폭은 약 삼 점 삼 미터, 이쪽 티비 자리는 약 이 미터, 이쪽 소파 자리는 약 이 점 육 미터. 정남향으로 막힘없는 시원한 view입니다. 도로 인접해 있어서 건물이 들어서서 막힐 염려도 없습니다. 바닥은 전체 강마루로 시공되었습니다. 거실과 통짜형 구조의 주방입니다. 싱크대 상태 깔끔합니다. 냉장고 자리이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소형 세탁기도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한샘 제품입니다. 현관 입구 바로 앞쪽에 위치한 화장실입니다. 굉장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샤워 공간도 여유있게 확보되었고요. 수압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크기는 약 삼에 삼 미터. 안방도 남향 창문으로 view도 좋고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는 주방 바로 옆쪽의 침실입니다. 크기는 약 이 점 사에 이 점 사 미터. 이 방 창문은 서향입니다. 막힘없고 오후 채광이 좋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침실 베란다 방입니다. 크기는 약 이 점 사에 이 점 삼 미터. 베란다가 딸려 있습니다. 곰팡이나 결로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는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식 깔끔한 준신축입니다. 내부 실면적은 약 십칠 평, 방 셋, 주방, 거실, 화장실 한 곳, 베란다 한 곳의 구조입니다. 전체적으로 막힘없는 정남향 집이어서 하루 종일 밝은 집입니다. 예술회관역 구 분 거리이고요. 대로변 인근으로 접근성이 좋은 입지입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고 실물 구경하러 오세요.